이번 분기 테슬라 실적 안 좋았습니다. 매출도 이익도 시장 기대에 못 미쳤죠. 하지만 실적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무슨 판을 짜고 있느냐는 겁니다. 먼저 로보택시. 오스틴에선 이미 서비스 지역을 확장했고 샌프란시스코, 플로리다, 네바다까지 미국 전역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올해 안엔 일부 도시에서 개인용 완전 자율주행 기능도 풀릴 예정입니다. 차가 고객 집까지 스스로 배달 오는 시대. 이것도 연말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옵티머스 로봇. 올해 시제품, 내년 양산. 5년 뒤엔 월 10만 대 생산이 목표입니다. 청소, 정비, 충전까지 로봇이 알아서 하는 세상, 테슬라가 열겠다는 겁니다. 또 하나, 저가형 모델. 이미 생산은 시작됐고 4분기부터는 본격 양산 체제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FSD, 완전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 가격을 월 99달러로 낮추고 체험 기회를 넓혔더니 북미 지역에서 채택률이 25% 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메시지. 전기차 세금 혜택은 사라지지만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율주행 시대에 가장 유리한 나라가 미국이다. 지금은 몇 개 분기 고비가 있을 수 있지만 2026년 하반기부터 테슬라의 경제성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왜냐고요? 차량이 돈 버는 자산이 되는 세상이 오기 때문입니다. 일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사람들이 차를 사고 싶어도 돈이 없어요. 근데 그 차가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입니다. 내 차를 로보택시 네트워크에 등록하고 출근 안 할 땐 돈을 벌게 두는 방식. 마치 에어비앤비처럼 테슬라가 그걸 현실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실적은 아쉬웠지만 그 다음 판을 준비하는 속도는 여전히 테슬라가 가장 빠릅니다. 돈의 흐름을 따라가면 세상이 보입니다. 삼쿠라스하우스, 돈으로 세상 해석하는 채널. 구독, 알림, 안 하면 손해. 다음에 또 봐요.